안녕하세요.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정보 글로벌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안양시 관양동에 위치한 대형 공장부지입니다. 서울과 가까운 입지, 편리한 교통망, 넉넉한 대지 면적까지 생산, 물류, 창고, 제조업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최적의 공간인데요. 이 매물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. 이 공장은 경기도 안양시 관양동 팔백칠십오 다시 이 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서울과 가까운 입지로 물류 이동이 편리하며 주요 도로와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특히 수도권 전역을 커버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. 지하철 사 호선 평촌역과 인덕원역, 버스 환승센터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직원들의 출퇴근이 용이합니다. 또한 서울 외곽 순환 고속도로 평촌 아이씨와 제이 경인고속도로 북우광 아이씨가 십 분 거리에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 한 시간 이내에 서울 및 수도권 어디든 이동이 가능할 수 있어 접근성이 탁월합니다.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팔백칠십오 다시 이 번지, 팔백칠십사 다시 이 번지 두 필지로 도시지역 일반공업지역으로 도로는 중로 이 루와 지목은 공장용지로 대지면적 천삼백오십오 제곱미터, 건축물 주용도는 공장으로 일 층 공장 사무실 오백육십이 제곱미터, 이 층 공장으로 육백칠십오 제곱미터, 부속 건물 백이십이 제곱미터, 연면적 천삼백육십 제곱미터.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경량조로 지상 이 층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지면적 사백구 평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내부는 효율적인 동선 설계로 최적의 작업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높은 층고와 넓은 주차 공간이 강점입니다. 공장 및 물류창고로 활용하기에 적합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. 대형 화물차, 트럭 오 톤 이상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충분한 주차 공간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. 넓은 작업 공간 및 사무실을 포함하여 높은 층고로 대형 장비 및 물류 등의 적재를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이러한 공간 활용을 이용하여 금속 가공, 기계 제조, 전자부품 생산 등이 가능한 제조 공장이나 수도권 물류 거점으로 활용 가능한 물류, 유통, 창고, 정비소, 부품 창고 등 자동차 관련 사업 또는 대량 생산 시설 및 식품 가공, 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곳입니다. 본 공장은 공실 상태로 바로 실입주가 가능하며 필요시 토지 매입 후 건물을 신축하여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은 공장입니다. 안양 평촌 스마트스퀘어 산업단지 입주에 따른 부동산 가치 상승 기대와 서울과 수도권이 근접하여 물류 등 여러가지로 사용하기에 그 쓰임새가 높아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. 이미 평촌 스마트스퀘어 인근 토지 가격이 평당 삼천만 원 수준에 형성되어 있으며 건축이 완료된 사옥의 거래가 늘어날수록 토지 가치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평촌 스마트스퀘어 산업단지 내 사옥 건물이 이 년 전 매매 가격은 대지면적 육백 평에서 천백 평 사이 건물 팔 층에서 십 층 규모의 사옥 건물이 매매 가격은 삼백억에서 사백구십억 사이에 거래되는 등 삼, 사 년간 약 삼, 사십 퍼센트 상승하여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판교, 과천 등 인근 지역에 대비 저평가 상태로 여전히 상승 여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공장의 매매 가격과 추가 정보가 궁금하시면 화면에 나오는 연락처로 문의 주십시오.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좋은 공장 매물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앞으로도 좋은 매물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